전쟁으로 인해서 뭐 에너지 공급의 문제가 또 부각되었고, 그리고 또 전 세계적으로 온실가스 감축이라는 그런 흐름 속에서 이 노후 핵발전소 수명을 연장시키고, 그리고 또 새롭게 신규 핵발전소를 어, 건설하고자 하는 흐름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. 그래서 오늘 이 심포지움은 어, 이러한 핵발전소 수명 연장과 신규 건설에 대한 그 안전성 문제를 중점적으로 어, 다루어 보고자 합니다. 그리고 심포지엄 말미에 핵발전소, 또 다른 책에서는 원자력 발전소라고 하는 그 주위에서 살고 있는 분들의 경험도 함께 공유하고자 합니다. 어, 대략 오후 네 시까지 이 진행될 이 심포지움에 좋은 의견들이 많이 개진되고 어, 서로 상호 이해의 폭을 넓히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기대합니다. 네, 고맙습니다.